근데 이미 둘이 잘 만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결혼에 가까운 카드가 더 맞아요.
결혼할까?
보였다. 진결의 실.
왜 말, 왜, 왜, 왜 말을 안 해? 진짜냐고!
근데 왜 결과 카드는 설명을 안 해주시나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그런 날이 있잖아요.
저 지금 제 채팅창에서 정실은 춘봉 올라오고 있거든요.
둘이 잘 어울린대.
나 춘봉 오빠랑 너불이랑 궁합 궁금하다.
얘들아, 니넨, 니넨 그냥 봐.
어, 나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보자.
나랑 춘봉님 궁합을 보자고?
어. <laughs>
이것도 미친 또라이년이라니까. <laughs> 그러다 막 천생연분 백 퍼센트 나오면 어떡해.
결혼해야지.
아니 저는 뭐 항상 열려있기 때문에 말씀만 하시면.
아, 제가 닫혀있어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간불러랑 똑같은 얘기 해버리네.
아, 진짜 전 여자에 환장하는 미친 새끼라서.
그러네. 아, 저도 여자 졸라 좋아해요.
예, 예, 진짜.
아주 그냥 퍼킹 스트레이트이기 때문에.
예, 안 돼요, 안 돼요. 저 진짜 지하철에서 지나가다가 남자랑 손 스치면 진짜 거기서 때려버려요.
아, 저는 그 남자랑 사실 돈 안 받고 세 마디 이상 말하면은 기도가 막혀서 죽는 병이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남자 손님 받지도 않아.
추는 좀이냐고.
모르는 거 아니? 어, 오셨네.
아이, 그럼. 아, 내가 누구처럼 두 자리도 아니고.
누가 두 살인데?
자,
돌고래 어서 오고.
가보자.
야, 배고프다 인준아. 밥 좀 시키도.
도네이션을 못 받았다, 중녀가. 형님들이 주신 건 저 혼자 사 먹어야죠.
김치동 먹을래?
좀 김치.
<laughs>
김치우동 먹어 세이야. 세이 김치우동 맛있어.
응. 너불이도 김치동 먹자.
아, 난 진짜 김치우동 절대 안 먹어. 난 아까 타라에도 나왔지만 난 우동을 먹을 거면 우동을 먹고 김치를 먹을 거면 김치를 먹어.
세이야, 세이야, 나 중요한 질문 하나 해볼게. 김치우동은 한식이야 일식이야? 인준아 닥쳐봐.
이거 나락 보내려고 그러는 거지.
말해봐.
<laughs> 그때 김치 우동이란 게 있어? 둘 다 아닌 거 아니야?
아, 현명한 거 봐라.
한국 걸 리가 없잖아.
야,
난 너랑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이제 불편하다 앞으로.
현명한 거.
아, 알았어. 일식.
어? 김치 일본 거란 거야 씨발.
헤이야.
야, 준우야, 나 근데 궁금한 게 있어. 김치 우동이 한식이잖아.
아이,
어.
그러면은 김치에 가쓰오부시 뿌리면은 그거 일식이야?
그건 퓨전이야.
미친 새끼네 그냥.
아니 이거
아, 형님 혹시 타로 점괘 보실 때 막 껴들고 막 드립치고 이런 거 괜찮나요?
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방송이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뒤졌다.
그동안 쌓인 거 여기서 푸는 거야?
뒤졌다가 존나 웃기네. 자, 그러면은 이 중령님이 왼쪽에 계시고 파이님 오른쪽에 계시니까 중령님 거 먼저 좀 뽑도록 할게요.
네? 잠깐만, 회 섞은 거 아니죠?
뭐야?
뭐 섰다 쳐
꺼내시는 거예요?
아, 아, 아 혹시나 혹시 잘, 어,
중녀가?
뭐 너한테 탑 맞출까봐?
어, 어, 어.
돈 딴?
무조건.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제가 뽑아야 되잖아요. 일, 이, 삼, 사 이러고 있어요. 모양 빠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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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양 빠지잖아. 그니까 이십칠 장까지 이십칠 번까지 가야 되잖아.
아이.
아, 뭐 형님이 네 점괘 조작하실까봐 족같은 카드만? <laughs>
혹시 몰잖아. 야, 진짜 카드 뒤로 보고 이렇게 넘어주는 거면 어떡해.
아이고 아니, 아, 알겠어 알겠어. 아유 씨,
내가 또 어제 타짜들을 또
네 경계 조작해서 뭐해?
아유
봤어요. 예. 극장도 봅니다, 형님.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야, 준봉이 카드 뒤로 가서 이제 대충 뽑는다.
아 씨발 진짜. 아 헷갈려요 좀. 진짜 헷갈려요. 존나 헷갈려요 저. 요때만 좀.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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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이쪽이 지금 중령님이고 이쪽이 파이님이에요. 중령님이 마음고생을 많이 하겠다.
진짜 근데 마음고생 많이 하긴 해.
뭐라고?
도사님 얘기 중이셔.
아, 어, 어, 미안.
끝나고 얘기. 어, 끝나고 얘기.
어?
자, 간단하게 말해서 어...
전우치야?
<laughs> 씨발 적어도 내가 멘트는 치고 거기서 감아주길 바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멘트 치는 걸 받아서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둘이서 프리스타일 랩 배틀을 할 거면 나는 나는, 나는 여기 듀얼 하러 왔냐 씨발.
아, 아, 쏘리, 쏘리. 아, 너무 홍, 너무 홍대 놀이터였다? 어, 너무 홍놀이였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생각보다 중령님이 섬세해요. 어, 이 사람 자체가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는 반짝반짝하고 막 뭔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연애할 때 보여지는 꺼드럭거리는 거보다는 좀 오붓하게 둘만의 시간을 가지는 거를 이제 기본적으로는 성향을 좋아한다고 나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두 번째 카드, 이제 현재 카드를 봤었을 때 아까 너블님이랑 비슷한 카드가 좀 같이 나왔거든요. 요 카드 같은 경우는 뜻하는 게 뭐냐면 되게 지금 중요한 시기적인 거죠. 제가 너블님한테도 말했잖아요. 지금 이러고 있어도 돼요? 라고 물어봤던 그런 의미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게 Nine of Wands가 뭐냐면 이 사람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연애를 생각할 깜냥도 안 돼요. 타로에서 나뭇가지가 뜻하는 것 자체가 내가 헤쳐나가야 될 고난과 역경이거든요. 이 사람은 지금 연애가 짐이고 힘이고 안 좋은 것들이에요. 이 사람이 지금 연애를 하게 되면은 기본 자체가 무언가 몰두하게 되면은 다른 게 안 보이고 그냥 한쪽으로 외길만 쭉 파는 성격인데, 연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다 빠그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한테 지금 있어서 연애라는 감정 자체는 하나의 짐덩어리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까 뽑은 카드랑 살짝 연계하자면 이제 중력은 돈이 된다가 사실이었던 거네요.
야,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 상대방이 괜찮냐, 상대방이 본인한테 드냐, 선카드, 태양카드입니다.
응.
뭐 좋은 거죠. 남자가 여자한테 굉장히 많은 큰 도움이 된다, 이득이 된다.
음.
근데 문제는 뭐냐, 마지막 카드가 결이 완전 정반대로 달라요. 지금 보면 중령님이 뽑은 카드가 아까 너블님 뽑은 카드 기억나시나요? 네. 이게 이제 그거거든요. 불신이거든요.
헉!
어, 두 분이 이제 찐 커플이라는 가정하에 여자분한테 더 많이 노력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 이런 과정에서 오해를 살 수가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거야. 자, 진짜 바빠. 지금 일이 바쁘고 정신이 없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많다 보니까 나중에 데이트하자. 나 지금 뭐 할 게 있어. 하는데 이 사람은 의심을 해요. 나한테 나에 대한 마음이 식었나?
음.
내가 좀 질렸나?
다 빨았나?
어?
와, 씨발 살벌하다 진짜로.
와, 진짜 딜각 개살벌한데?
와, 진짜 살벌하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본인의 감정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많이 오픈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 근데 나는 중력 씨가 좀 걱정이 된다.
어떤 게?
이 사람은 금방금방 흥미를 보이면 많이 돌아갈 수 있어요.
뭘 돌아가요?
나비.
그러니까 뭐 주위에 뭐 괜찮은 남자가 있다든지 재밌는 일이 있다든지.
아하, 이 년 봐라, 이 년, 요년, 요년.
아니야, 그냥 흥미야. 순수 흥미.
네.
중력님이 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벼운 연애보다는 결혼에 가까운 카드가 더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뜻하는 건 책임감, 화목함, 따뜻함, 뭐 소박함, 약간 이런 쪽에 더 가깝거든요, 사실.
서를 다 떠네.
음.
결혼할까?
제가 봤을 때는 중력님이 열심히 졸졸졸졸 쫓아다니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근데 이미 둘이 잘 만나고 있는 거 아님?
뭐? 그런 거임?
뭐? 뭐?
혹시 카드에서 그게 보인 건가요, 현 선생님?
아니 아니 그냥
카드에서 보였다, 진결의 실.
왜 말, 왜, 왜, 왜 말을 안 해? 둘이?
어?
어?
뭐가?
보였다, 진결의 실.
진짜냐고,
아니, 세이야 궁금해?
어.
그 말해도 돼?
궁금하면 너도 <laughs> 중력이 멤버십 가입해?
야, 내조가 확실하구나.
근데 가입은 말쓰시네. 월 오천구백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검색 중 수고.
나 지금 머릿속에 어떤 상상하고 있는 줄 알아? 파이 침대에 누워있고 엄지발가락으로 정수기 가리키면서 물! <laughs> 물! 물! 이러면서 자기가 아, 아, 알았어 자기야 이러면서 이제 물 들어가는 거지.
갑자기.
그러면 이게 파이가 머리채를 잡고 흔들어야 유지가 되는 관계다.
그러다기보다는 쓸데없이 중력님이 못 믿는 것도 커요. 여자 쪽에서는 이 사람을 믿는데 남자 쪽에서는 왜 여자를 못 믿을까라는 게 조금 의아한 거죠. 해석적으로 안 되죠. 그냥 해석을 했었을 때 해석이 충돌을 하는 거예요. 그냥 얘는 그러니까 연애 쪽에서는 파멸, 파국, 불신, 바람 맞아가지고 뒤통수를 맞았을 때나 나오는 카드들인데
아, 파이.
차인 적이 있구나.
아.
어.
응?
아니 근데 지금까지 계속 착하게 어떻게 어떻게 얘기하다가 마지막쯤 슬 되니까 혼돈, 파괴, 파멸, 배신.
나는 중력 씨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러니까 헤어지란 소리예요.
헤어지라는 소리 아니야?
그거 헤어지란 소리 아니?
아니야.
<laughs> 둘이 만나지 말고 다른 여자 만나!
에헤이 에헤이 아니야. 나중에 스근하게 귀 한번 줘. 그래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사 점 정도.
<laughs> 일단 십 점 만점이 나올 때부터 일단 약간 글렀어.
아이 그래도 미래는 얼마든지 노력을 통해서 바꿀 수가 있잖아요.
맞아.
그래, 올, 올라갈 점수만 남았네.
그러니까 안 맞는 게 아니라 준혁이가 결혼하면 많이 맞는 거야. 파이한테 맞는 거지 많이.
<laughs> 맞는다는 게 그런 의미구나.
어... 문장으로 연결하면은 나는 가난하고 배가 고파서 오늘 오마카세를 먹었다 이런 느낌이잖아.
어 맞아 맞아. 이게 문장이 안 맞아. 아다리가 기승전결에서 기승전까지 둘이 흐름을 잘 맞다가 이게 오히려 바뀌면 상관이 없거든요. 바뀌면 진짜 잘 맞아 떨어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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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꿀까요?
어. 원코 해볼까요 그냥?
원코?
<laughs> 원고 원고
게임이냐고.
아.
원고 씨.
아, 도전 안 했잖아. 도전 안 했잖아.
아, 도전 안 해줬구나.
도전 안 했는데.
그러면은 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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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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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쳐.
아니야 아니야. 속상해서 그렇지. 속상해서 아쉬운 거지
아, 아쉬운.
중력아, 쫄?
도전해 그럼.
아니 뭐. 자, 그럼 우리 모두 둘의 행복을 빌면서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내가 씨발 타로 십 년 보면서 타로 원코는 살다 살다 처음이네 씨.
원코 원코.
자, 일단 자, 두 분 축하드립니다.
네?
자, 나쁘지 않게 떴습니다.
캬!
지금 이쪽 어, 파이씨가 뽑은 카드는 B카드가 뜻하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내가 이 사람에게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다. 그리고 Three of Pentacle, 선생님과 제자, 멘토 멘티 같은 좀 많이 이끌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성실하게 뭔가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올려나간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선생과 학생이면 그거 그 명장면.
어... 재현해 주나요?
넌 선생이고 난 학생. 아, 반대다. 아, 반대다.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이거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아니? 근데 왜 결과 카드는 설명을 안 해주시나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그런 날이 있잖아요.
혹시 교통사고 나버리나요?
네네. 그건 아니고 본인이 이제 연애를 함에 있어서 매번 결과가 좋지 않았다.